안녕하세요, 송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할 영상은 스케이트보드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이트보드의 종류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스케이트보드, 그리고 서프 스케이트, 그리고 롱보드, 그리고 크루저보드, 이렇게 네 가지가 스케이트보드를 나누자면 크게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떠한 성향으로 스케이트보드를 즐기고 싶다, 내가 어떻게 보드를 타고 싶다에 따라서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각각 성향에 맞게 스케이트보드를 제가 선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첫 번째 스케이트보드입니다. 스케이트보드 종류 중에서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스케이트보드들이 이용하게 있는 게 통상적으로 불리는 스케이트보드입니다. 스케이트보드는 보시면 이렇게 앞뒤가 거의 똑같고요. 사이즈는 8인치 전후로 해서 뭐 7인치 초반부터 8인치 후반대까지가 통상적으로 나오고요. 제일 메인 사이즈는 8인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참 7.5인치에서 8.5인치 사이즈 가장 많이 쓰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양한 트릭, 그리고 기물, 장애물 이용하고 트릭을 가장 많이 하는 스케이트보드를 바로 이 스케이트보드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에는 서프 스케이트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프 스케이트는 바닷가에서 타는 서핑을 지상에서, 서핑 파도가 없는 날 지상에서 육지에서 어떻게 한번 연습을 해볼까 해서 만들어진 게 서프 스케이트고요. 뭐 랜드 서핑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장비는 서프 스케이트, 서프 스케이트 보드라고 불려지고요. 그래서 스케이트보드와 가장 큰 차이점은 이 트럭의 차이가 있습니다. 트럭이 일반적인 스케이트보드보다 조금 더 많은 이런 회전 각도를 갖고 있어서 서핑 타는 느낌을 가질 수 있게 만든 게 이런 바로 서프 스케이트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상에서 바다에 서핑 타는 느낌을 그렇게 재밌게 또 지상에서의 서핑 느낌을 타는 게 바로 서프 스케이트라고 하고요. 또 요 사이에 많이 이렇게 올라가는 서퍼라면 그리고 스노우보드라면 꼭 타고 배워볼 만한 게 바로 이 서프 스케이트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서프 스케이트의 사이즈는 통상적으로 한 30인치 초반대에서 중반대까지가 많이 있고요. 큰 사이즈들은 뭐 40인치가 넘어가는 것도 있고, 보통 31에서 34 사이즈가 메인 사이즈로 보실 수가 있고요. 휠 사이즈는 65mm 전후의 휠 사이즈를 보신다고 보면 될 것 같고, 쉐입는 이렇게 올드 스쿨의 붕어빵 스타일의 쉐입가 있고, 뒤에 테일 모양은 뭐 꼬리뼈 물고기 스타일도 있고 다이아몬드 스타일, 여러 가지 스타일이 나와서 다양한 스타일에 맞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럭의 경우에는 이렇게 부싱 스타일의 hydrofoil까지 부싱 스타일을 갖고 있는 서프 스케이트는 좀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쓰실 수가 있고, 초보자분들, 초중급자분들 안정적으로 라이딩 그리고 기물 이용하시면 좀 편안하게 쓰실 수가 있고요. 요 서프 스케이트나 로그 서프 스케이트처럼 트럭 안에 스프링이 들어가 있는 시스템 트럭의 경우에는 조금 더 다이나믹하고 깊은 카빙, 빠르고 조금 더 다이나믹한 재밌는 서프 스케이트, 랜드 서핑을 즐기시는 분들은 요런 중상급자분들, 그리고 재밌게 타실, 좀 더 재밌게 타실 분들은 이런 시스템 트럭의 서프 스케이트를 권해드립니다. 다음은 롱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롱보드는 말 그대로 긴 보드입니다. 그래서 롱보드의 사이즈는 통상적으로 30대 후반부터 40인치 후반의 보드들을 롱보드라고 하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댄싱형 롱보드, 즉 롱보드 위에서 이렇게 스텝을 받으면서 춤추는 동작들, 그런 것들을 많이 거의 한 80% 이상이 그런 것들을 선호를 하고, 여성분들은 또 롱보드 정말 많이 타시죠. 그래서 보통 44인치에서 46인치 사이즈가 가장 인기 있는 사이즈라 볼 수 있고요. 이런 사이즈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46인치 정도의 사이즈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퀴 같은 경우에는 역시 65mm 전후의 바퀴를 사용을 하고요. 이렇게 nose tail이 키커가 있고 동일한 쉐입의 보드를 많이 사용합니다. 롱보드도 뭐 종류에 따라서 이렇게 댄싱형 롱보드, 다운힐, 그리고 올라운드, 약간 트릭용 그렇게 다양하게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댄싱형 롱보드가 가장 많이 인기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크루저 보드입니다. 크루저 보드는 말 그대로 cruising, 주행을 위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롱보드보다 사이즈 작고 스케이트보드만한 사이즈, 그래서 뭐 28인치에서 32인치 정도의 사이즈고요. 트럭도 스케이트보드 트럭, 휠은 롱보드나 서프 스케이트보드도 좀 작고 스케이트보드 휠보다 좀 큰, 스케이트보드보다는 주행이 용이하면서 너무 크거나 무겁거나 그렇지 않은 그러한 게 바로 크루저보드, 들고 다니기 편하면서 주행 위주로 하는 게 바로 크루저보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 모델 같은 경우 요 서프 크루저라 그래서 서프 스케이트의 느낌을 가지면서 cruising을 즐길 수 있는 요즘 가장 인기 있는 핫한 서프 크루저보드가 바로 요 서프 크루저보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서 스케이트보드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시 요점 정리하자면 다양한 트릭이라든지 기술을 구사하고 싶다 그러면 스케이트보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는 바다의 서핑처럼 이렇게 재밌게 카빙감 느끼고 바다의 서핑 같은 그런 느낌을 지상에서 구현하고 싶다. 그리고 난 서핑을 탄다, 스노보드를 탄다 그러면 서프 스케이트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리고요. 난 롱보드, 긴 보드를 타면서 댄싱을 하고 그런 거 하고 싶다 그럼 롱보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난 도심에서 뭐 트릭 이런 거보다는 주행 위주로 하면서 들고 다니기 편하게 그런 거 하고 싶다 그러시면 크루저보드를 추천해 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리고요. 보드코리아 강남점에서 송대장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